대화의 전체 흐름을 파악할 것. 대화의 전체 흐름을 파악해서 문제를 풀어야 돼. 그래서 여자가 또는 남자가 할 적절한 응답을 골라야지. 얘를 통해서 이제 응답을 choose 골라야죠. 맞니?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언급되는 말이 직접적인 근거예요. 중요하다. 마지막에 언급되는 말이 글의 직접적 근거로 작용해요. 직접적 근거가 되기 때문에 마지막 말을 주의해서 외워야 돼요. 굉장히 그래서 concentrate를 하실 필요가 있다. 오케이? 대화의 첫 번째 부분에서 그래서 소재를 일단 찾아. 어, 먼저 소재를 찾고 그 다음 두 번째 대화의 전체적인 흐름 파악. 대화. 왜냐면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해야지 좋은 말이 나올지 긍정적인 말, 부정적인 나올지 대화 전체 흐름 파악이 해야지 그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제 긍부정 파악인 거예요, 이거. 대충 그냥 그 정도 파악할 수 있어. 그리고 세 번째는 마지막 말에 대한 적절한 응답을 찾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선택지에 대해서 알려줄게요. 선택지는 해석 미리. 미리 해석하는 게 중요한 좋습니다. 네. 선택지는 미리 해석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언급된 말이 직접적 근거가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말을 듣고 마지막 말을 듣고 생각하셔야 돼요. 긍, 부, 정적인 대답 판단하기. 반갑습니다. 상형에듀의 이상혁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긴 대화의 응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왼쪽 위에 킬러라고 써놓은 거 보이시나요? 킬러가인 이유가 뭘까? 삼 점짜리가 두 문제가 나왔습니다. 작년 수능에선 긴 대화의 응답에서만. 그만큼 학생들이 많이 듣기 문제 중에서 어려워하는 유형이란 뜻이고 제일 뒤쪽에 있죠. 듣기 문제 중에서도. 가장 어려워요. 그러니까 잘 따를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자, 남자의 마지막 말에 대한 여자의 응답이네. 그러면 얘들아, 남자가 먼저 말할까, 여자가 먼저 말할까? 내가 짧은 대화에서 설명해줬지. 남자의 마지막 말일 때 여기서는 여자가 먼저 말을 해요. 문장이 길기 때문에 사실 정해진 건 없습니다만 주로 그렇습니다. 여자의 응답입니다. 자, 일단 엄청 길지. 해석을 다 했으면 좋지만 하지 못하는 학생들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최대한 기본적으로 지문, 지문, 선지, 선지, 선지가 각각 어떤 뜻인지 해석하는 거는 필요해요. 한 번씩 해석은 꼭 해봐요. 아시겠죠? 시험장 가서도. Sorry, I don't think I can wait until tomorrow for this one. 이거에 대해서 내일까지 나 기다려줄 수 없을 것 같아.
I agree. 나 동의해. The display 전시되는 거. One may be the best option for me. 나한테 정말 최고의 옵션인 것 같아, 이거. Oh no, it's too bad. 이거 너무 나쁜데. You don't sell the displayed model. 이거 너 아마 팔지 못할 거야, 이 디스플레이 모델을. 디스플레이 모델이라고 하면 아마 전시품 얘기 아닐까? 그러니까 디스플레이는 전시하다니까. 그 다음에 사 번. Good. Call me when my washing machine is repaired. 좋아. 나 불러줘라. 어, 세차 기계 repair 할 때. 이런 식으로 그냥 좀 해석을 공격적으로 한다기보다는 가볍게 소재들 파악하는 위주로. Exactly. 정확히. I'm glad that 나는 반가워. You bought the displayed one. 이 displayed 하는 제품을 산 게 나는 반가워 라고 말을 했지. 한번 같이 보자. 하, 일단 얘도 마찬가지야. 마지막 말이 제일 중요하다. 하지만 마지막 말까지 언제까지 갈지 모르잖아요. Hi, can I get some help over there here? Sure, what can I help you with? I'm thinking of buying this washing machine. 나 이거 사고 싶어. 일단은 여기서 소재 등장했어. 나 사고 싶은 거 이거네. 그치? 여기선 역할을 파악할 수 있어. 남녀 간의 역할, 직업 간의 갈, 이제 대화문에서 통해. Good choice. It's our best-selling model. I really like its design and it has a lot of useful feature. I'll take it. 이라 그랬어. 나 산대. Great. However, 그러나, 자, 그러나 역접. 역접의 연결사네. 역접의 연결사는 독해에서도 중요하듯이 여기서도 중요. 왜? 뒤에가 상당히 미안한 얘기가 많이 나오죠. You will have to wait for two weeks. 이 주 기다려줄 수 있냐는 거야. 도와줘야, 기다려줘야 되는데. We are out of this model right now. 방금 품절됐대요. Oh no, I need it today. 나 필요한데 지금. My washing machine broke down. 내 거 어제 고장났거든요. Then how about buying the one on display? 전시품 구매는 어때요? 여기서 전시품 구매 얘기가 나왔구나. 그래서 이렇게 나오고 있죠. Oh, I didn't know I could buy the displayed one. 나 별로 안 사고 싶은데. Sure you can. We can deliver and uh, install it today. 아, 미안. I didn't know. 나 알지 못했어. 전시품 살 수 있다는 걸. 아, 그, 내가 해석을 반대로 했어. 살 수 있대. 그래서 오늘 갖다 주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어, that's just what I need. 내가 필요한 거야. But it's not a new one. 새 거 아니잖아요. Not to sorry. It's never been used. 사용된 것 아니고, 또한 I uh, like with the new ones. 새 거와 마찬가지고요. You can get uh, it repaired for free from up to three years. 삼 년 동안 무상 에이에스가 가능하대요. That's good. 좋네. 라고 말을 하고 있고, 그래서 we can also, 우리 또한 있잖아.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해준다. It's pretty good deal. 완전 좋은 땡 잡은, 봉 잡은 거래지. 라고 말을 하고 있지. 이 문장 가장 중요해. 그래서 아, 그렇구나. I agree. The display made the best option. 나한테 최고의 옵션이야. 맞는 말. Sorry. 애초에 미안하다 말 자체가 너무 뜬금없지. Oh no. 부정적인 말은 아니야, 무조건. Good. Call me when my washing machine is repaired. 수리됐을 때 no. 수리된단 말이 없었어. 사는데 뭐 벌써 고장이 났겠니?
Exactly, 정확해. 아니야. 정답 이 번이야. 답은 이렇게 구하라는 거야. 알겠냐? 긴 대화의 응답은 이렇게 구하는 겁니다. 오케이? 어려운 문제는 아니지? 얘들아, 너희들이 어렵게 생각하고 긴장해서 틀리는 거예요. 아마 잘하는 상위권 학생들도 이 문제 한 번쯤은 틀려봤을걸, 이런 문제? 긴 대화에 대한 적절한 응답을 고르는 거는 모두가 틀려본 유형이에요. 진짜 그 정도로 난이도가 있고요. 실제로 이렇게 길기 때문에 정말 집중을 엄청 해야 돼요. 얘들아, 내가 지금 이렇게 한 문장 한 문장을 끊어 읽었기 때문에 쉬워 보이지, 말이 계속 나온다고 생각해봐. 상당히 난이도가 있는 거거든요. 하지만 정말 마지막 문장에서 힌트가 다 나옵니다. 마지막 문장이 왔다로 중요해요. 정말 대박 중요합니다. 진짜 존나게 중요한 문장이에요. 존나게. 아우, 나 왜 자꾸 욕이 나와. 아무튼 정말 중요한 문장이에요. 자, 그러면 일단 이 문제에 대해서 설명을 해줘야지. 긴 대화를 듣고 남자의 마지막 말에 대한 여자의 적절한 응답을 찾는 유형이잖아. 대화의 전체 흐름을 파악해야 돼. 그래서 얘는 대화 전체가 다 파악이 돼야 되는 거야. 대화의 전체 흐름을 파악할 것. 대화의 전체 흐름을 파악해서 문제를 풀어야 돼. 그래서 여자가 또는 남자가 할 적절한 응답을 골라야지. 얘를 통해서 이제 응답을 choose, 골라야죠. 맞니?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언급되는 말이 직접적인 근거예요. 중요하다. 마지막에 언급되는 말이 글의 직접적 근거로 작용해요. 직접적 근거가 되기 때문에 마지막 말을 주의해서 들어야 돼요. 굉장히 그래서 concentrate를 하실 필요가 있다. 오케이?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마지막 문장이, 마지막 말이 굉장히 중요해요. 오케이? 마지막 말 중요합니다. 이렇게만 하시면 풀립니다. 오케이? 음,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대화 첫 부분에 이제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설명을 드려야겠죠? 일단 첫 번째, 대화의 첫 번째 부분에서 그래서 소재를 일단 찾아. 어, 먼저 소재를 찾고, 그 다음 두 번째, 대화의 전체적인 흐름 파악. 대화. 왜냐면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해야지 좋은 말을 나올지 긍정적인 말, 부정적인 나올지. 대화 전체 흐름 파악이 해야지 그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제 긍부정 파악인 거예요, 이게.
대충 그냥 그 정도 파악할 수 있어. 그리고 세 번째는 마지막 말에 대한 적절한 응답을 찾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선택지에 대해서 알려줄게요. 선택지는 해석 미리. 미리 해석하는 게 중요하, 좋습니다. 네. 선택지는 미리 해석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언급된 말이 직접적 근거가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말을 듣고 마지막 말을 듣고 생각하셔야 돼요. 긍, 부, 정적인 대답 판단하기. 긍정일지 부정일지에 대해서 잘 판단하셔야 돼요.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유형 아니라는 생각 들지 않아? 이거 중요, 이거 중요. 마지막 언급된 말이 중요. 아시겠죠? 좋습니다. 이렇게 푸시면 어렵지 않게 삼 점을 얻어가실 수 있어요. 대부분의 듣기가 이 점인 반면 얘는 삼 점입니다. 일반 독해와 똑같은 점수죠. 중요하다라는 뜻이에요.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고, 어, 긴 대화의 응답도 킬러지만 이 문제도 킬러지만 이거 다음 상황에 따라서 하는 상황에 적절한 말, 이 유형도 은근히 애들이 힘들어해요. 십육, 십칠은 부담 없이 두 번 들려주니까 한 번에 다 푸는 애들이 많은데 상황에 적절한 말은 긴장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 상황한 적절한 말도 킬러 유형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